막판 팅가 지랄? <laughs> 한 세트 했으면 쭉 내려가. 가슴이 닿을 만큼. 그래. 쭉 더 내려가봐. <laughs> 웃지? 저기 들어가.
아, 잠깐 산 거예요?
<laughs> 하나, 둘, 셋. 그렇지. 근데 이게 밸런스 안 나온다. 왼쪽이 좀 무너졌거든. 오른쪽을 더 무너지게 만들어봐. 그래. 조금 더, 조금 더 오른쪽으로 더. 그렇지, 그렇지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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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그래. 지금 왼팔이 근력이 너무 부족해서, 어? 지금 중심 이동을 해버리네. 이놈이 자세 잡으려니까. 자, 준엽이 턱걸이 들어가봐. 그래. 지금 저기 그립이 아까 쭉 펼치고 서포트 해줘라. 서포트 해줘라. 들어가. 자, 야, 정중앙으로 밀어줘야지. <laughs> 에헤. 요거는 우리 까뜨린느 자전거. 요거는 우리 협의 자전거. <laughs> 자, 우리 까뜨린느 제대로 한번 테스트를 그립 바꿔가지고 한번 보여드려봐. 아까 그 그립 말고. 그래, 이제 넓은 그립으로 넘어가고. 자, 들어가고. 자, 서포트 들어가죠. 아까 번에 많이 했어. 자, 바로 들어갈 거 없고 마지막에 두세 개만 들어가면 돼. 지금 잡지마. 내가 하는 거 못 봤어. 자, 그렇지. 이제 들어가지고, 어? 앞으로 밀어줘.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그렇지. 가슴이 앞으로 튀어나오게. 그래. 우리 똘마니들. 아유, 지금 운동에 중독이 됐어요. 상체 운동에. 가슴하고 등하고 워낙에 빨리 발달되니까. 예. 뭐 지금 완전한 어떤 자세나 이런 것들 못 갖추고 있지만 저렇게 해도 다 먹고 들어가는 게 있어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세가 몇 가지 자세가 나오는지. 여기 잡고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오죠. 다섯. 그러면 여기서 반대로 돌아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그죠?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 헬스장 턱걸이 그런 두 개 그립, 언더 그립하고 over grip하고 두 개인데, 이거는 무려 8개 전후 잡힌다. 그만큼 근육을 다양하게 칠 수 있다는 건데, 사실 핵심은 이런 굽혀진 바 특성으로 광배근 자극이 약 30% 정도 더 올라간다는 거. 그리고 이제 여기 우리 체인을 이렇게 달았는데, 이렇게 되면 대흉근 자극이 여기 컬 이제 굽혀져 있죠. 마지막 세트에 끝나고 쿨 다운으로 들어갈 때 스트레칭과 함께 대흉근 자극을 높이는 방법을 택했는데, 이렇게 굽혀서 과신전이 됐을 때 지금 체인이 무게 감량을 1, 2kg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안 그러면 부상을 입으니까. 그래서 만든 특수한 벤치프레스인데, 이게 효과가 상상을 초월합니다. 이런 장비가 단순하지만 누구나 그 효과를 빨리 볼 수 있는, 그리고 부상을 예방하는 그런 장비가 배치될 것이다.